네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아, 문경사과 주흘영산 길매농원 농장주 정기영입니다. 아, 오늘은 십, 어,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이죠. 예, 이제 지금 미얀마 후지 수확을 아, 며칠 앞두고 제가 지금 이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올해 여러분들한테 이제 사과 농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<clears throat> 한번 구경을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이쪽 한번 쭉 한번 와보시죠. <clears throat> 네, 길매농원에서는 그 사과 그 이파리를 웬만하면 예, 따지 않습니다. 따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색을 내고, 또 이파리를 너무 일찍 따버리면 예, 뭐 색깔은 좋아도 맛이 조금 있을 수 있지만, 요런 정도로 지금 이파리에 가려진 부분이 요런 정도 이렇게 지금 어, 색깔이 좀 덜 난 부분인데 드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. 오히려 이파리 자국이 있는 게 조금 더 단맛이 나는 그런 사과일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이런 데도 잎을 다른 집들은 다 잎을 이제 완전히 치-, 그 제거를 하는데, 저희는 최대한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잎을 안 따고 이렇게 농사를 짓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기가 지금 이제 간벌을 해서, 예, 햇빛이 좀 더 잘 들어가고 색깔도 더 예쁘게 나고 이렇게 하려고 이제 간벌을 하는 곳인데요. 어, 올해는 아무래도 작년보다 수확량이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간벌한 곳이 많고 또 이렇게 뭐 많이 이제 착과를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, 예, 그렇고 지금 올해 주종이 요 정도, 어, 십 킬로그램 사십 과에서 사십육 과 사이즈, 요 정도 사이즈가 될 거고요. 요렇게 이제 <clears throat> 우박 맞은, 올 봄에 이제 우박을 한번 맞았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렇게 상처가 나서 이제 아물었는데, 요런 것도 뭐 드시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. 문제가 없는데, 요런 것도 저희가 정품에는 안 넣고, 예, 맛사과에는 요런 게 이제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. 근데 뭐 요거, 요거나 요거나 뭐 드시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문제가 없고, 아, 제가 요거를 한번 잘라서 한번 맛을 보-, 볼까요? 자, 자, 올해 한번 어떤지 속이. 자, 여기 보시면은, 아, 꿀도, 어, 많이 들었습니다. 꿀도 들었고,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음. <coughs> 예, 향도 괜찮고 새콤달콤하고 과즙도 많습니다. <coughs> 아, 음, 됐습니다. 음, 됐고요. 자, <clears throat> 하여튼 뭐, 아, 이천십칠 년에도 음, 제가 이제 열심히 농사를 짓긴 했지만, 아, 드시는 분들이 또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아, 어떻게 생각하실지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은, 하여튼 좋은 사과로 골라서, 아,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요. 음, 색깔이 조금 뭐 웬만하면 다 잘랐는데 혹시 약간 이제 잎이 덮여서 좀 덜 났더라도 맛은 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, 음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음, 오늘부터 수확을 시작해서, 아, 오늘이 아니죠. 네. 오늘 지금 조금 하고 있긴 한데 아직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. 수확을 하고 또 선별도 하고 판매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한 일주일 이상, 음, 걸릴 것 같아요. 집사람하고 둘이 뭐 어머니하고 셋이 일을 하기 때문에, 음, 하여튼 뭐 최대한 빨리 수확을 해서, 어, 여러분들한테 문자를, 전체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십칠 년 길매농원 미얀마 후지 올해도 참 맛있으니까요. 아, 여러분들, 아, 길매농원 사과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